지금 우리 집회는 항상 점심시간에 많은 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지나가는 행인들 그리고 우리 경찰청에 계신 경찰 가족들 보시라고 단장님께서 점심시간에 집회 시위 신고를 했습니다. 네, 저는 경찰 가족입니다. 어릴 때부터 경찰관의 자녀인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라온 사람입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조현오 전 경찰청장님과 그리고 오상종 단장님께서 방금 말씀하셨던 정용선 전 청장님은 대전청장으로 계실 때 저희 아버지께서 직접 모셨던 분들입니다. 제가 뭐 그냥 중고등학교 시절에 청장님으로 모시거나 아니면 대학생 때 아버지께서 청장으로 모셨던 분들인데 여러 유수의 청장님들 보통 1년 임기거든요. 1년 임기인데 대전 경찰청장으로 오시는 청장님들의 존함을 제가 아버지께 일일이 거명해서 들은 적이 많이 없는데 이 두 분, 특히 조현오 청장님 그리고 정용선 청장님에 대해서는 여러 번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리더십 있고 또 정용선 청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국민의힘 당진 당협위원장을 하고 계신데 전 경찰 직원들 통틀어서 제일 먼저 출근하셔서 저희 아버지가 5시 반이면 출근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정말 일찍 출근하셔가지고 임기 내내 각급 초등학교 앞에서 학생들 등교 지도를 하기로 유명했던 굉장히 성실하고 훌륭한 경찰이었다고 기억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대 3기인가 졸업을 하신 분인데 경찰 출신 중에서도 엘리트로 유명했던 분이십니다. 자, 이런 분들이 우리 경찰 가족입니다. 경찰 우리 뭐 순경부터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경관으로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또 경대생 출신 분들도 계신데 모두 경찰 가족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조현오 청장님이나 정용선 청장님 같은 분들이 지난 정권에서 적폐몰이를 당하고 재판을 받고 구속이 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무려 자신들의 동지였던, 자신들의 후배였던, 그리고 가족처럼 여겼던 경찰의 손으로 직접 조현오 청장님과 정용선 청장님을 직접 수사하고 구속하고 칼질을 했습니다. 정권의 개가 되어 앞잡이가 되어 문재인 정권이 하라는 대로 없는 죄를 만들어서 멀쩡히 통상 업무를 하던 것을 마치 큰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몰아붙여서 수사를 하고 기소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조현오 청장님 같은 경우는 징역형 대법원 확정 판결을 지난 정권 말에 받고 구속 수감 중에 계시고 <clears throat> 나머지 간부님들에 해당하는 정용선 청장님을 비롯한 8명의 피고인들은 항소심 판결 선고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우리 이재수 장군님이나 김관진 장관님 여러 가지 적폐몰이를 통해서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오시거나 정말 극단적 선택까지 하셨던 우리 훌륭하신 분들 억울함은 그동안 많이 보도도 되고 그리고 또 우리 애국 시민들 덕분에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 수뇌부에서 있었던, 경찰 내부에서 있었던 스스로 칼질을 했던 이런 엄청난 일들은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경찰 지금 뭐 대전에서 각급 경찰서 그리고 전국에 있는 각급 경찰서에 조사 입회를 들어갑니다. 입회를 들어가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로스쿨 도입되고 나서 특히 변호사 출신들이 수사 업무의 팀장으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경찰들의 수사 역량이 많이 높아진 건 사실인데요. 자, 그렇게 변호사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그런 팀장급들이나 특채로 들어오신 분들을 제외하고 사시특채, 뭐 경정특채, 경감특채로 들어오신 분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우리 순경으로 오신 분들, 경관으로 들어오신 분들, 경대로 졸업하신 분들은 우리 행복지원청이나 여러 가지 뭐 정부부처, 각급 지자체 공무원들과 똑같이 공무원들입니다. 만약에 수사 업무를 통해서 수사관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소신껏 일을 하다가 정권에 낙인 찍혀 만약에 문제가 된다고 하면 생계를 짊어지고 있는 가장으로서 또는 뭐 맞벌이로서 당장 직을 내려놔야 될 상황에 처해집니다. 우리 경찰 가족들은 검사와 다릅니다. 검사들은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본인들 소신에 어긋나는 수사를 시킨다 또는 정권의 개가 되라고 압박을 한다. 그러면 법조인으로서 소신을 지키고 그만두겠다, 언제든 그만두고 나와서 개업하겠다라는 자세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경찰 가족들은 다릅니다.
정권에 따라 부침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부당한 명령이어도 정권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게 우리 경찰 가족의 숙명입니다. 저는 경찰관의 자녀로서 그렇게 공무원의 한계, 정말 충실하게 국가기관에 봉직해야 하는, 정권에 충성해야 하는 그런 한계를 많이 보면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지난 정권은 특수합니다. 지금 드러나고 있는 바와 같이 지난 정권, 문재인 정권은 간첩수사, 대공수사를 앞장서서 막고 금융범죄 수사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남부지검의 특수수사부서를 해체할 정도로, 그리고 또 마약수사, 이런 중요한 경찰과 검찰이 해야 될 수사를 전격적으로 막을 정도로 사실상 범죄에 부역한 집단입니다. 지난 정권은 범죄자 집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경찰 가족들은 어떤 선택을 했었을까요? 누군가는 숨을 죽이고 자, 이렇게 하라는 대로 해야 되나, 정말 큰일 났다 라고 하면서 쑥덕쑥덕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위에 인사권을 쥐고 있는 문재인 정권에 찍힐까봐 아무 말도 못하고 집에 와서 입을 다물고 가족들과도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그런 살벌한 5년을 보냈습니다. 누군가는 나서서 바른 말을 했다가 적폐몰이를 당하고 지금 조현오 청장님처럼 모범 케이스로, 시범 케이스로 칼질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내 동료와 내 선배 경찰 가족을 직접 칼질하는데 앞잡이가 되어 지난 정권에 부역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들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에 젊은 우리 공무원분들도 많이 계시고 경찰 가족들도 많이 계신데 여러분들, 네, 저 아줌마 여기 서서 뭐하나 이상하죠? 신기하죠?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도대체 왜 이렇게 어르신들이 광화문에 나와서 왜 저렇게 잘난 척들을 하고 계시나, 누구는 나라를 사랑하지 않나, 누구는 성실하게 일하지 않나, 왜들 저렇게 애가 타서 저렇게 소리를 지르고, 아, 되게 부끄럽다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이 생각하실 겁니다. 지금 당장 워라밸 지키면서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 없는데 왜 저 사람들은 이렇게 나와서 추운데 시끄럽게 떠들고 있나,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이해가 안 되시죠? 네, 저도 불과 30대 중반까지는 뭐 나라 잘 돌아가는데 뭐가 문제야, 어차피 정치인들 다 더럽고 똑같지, 세금 내고 그냥 우리 애들 잘 키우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살았는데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 청주 간첩단, 네, 창원에 있는 간첩단들 윤석열 퇴진 집회 북한 지령을 받고 했다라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난 정권에서 몰랐을 것 같습니까?
자, 국정원도 일을 했고 우리 경찰들도 일을 했고 검사님들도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권에서, 문재인 정권 정치권에서 찍어 눌렀습니다. 수사를 하려고만 하면 압박을 하고 권력을 이용해서 오히려 적폐몰이를 해서 죽여버렸습니다. 자, 그런 엄혹한 지난 5년을 겪으면서 저도 몸소 체험하고 직접 들여다보기 시작하면서 이러다가 진짜 나라 망하겠구나. 인권이 몰살됐구나. 대한민국의 법은 모든 국민에게 평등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구나 라는 걸 직접 알고 나서 광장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정권이 교체되고 나면 이렇게 제가 광장에 추운 날 나와서 시끄럽게 떠들 일 더 이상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자, 민주당 당협위원장들이 장악하고 있는 거리에는 엉뚱하게 지금 이재명 범죄가 드러나고 있는데 김건희를 수사해라. 난방비 폭탄이다. 엉뚱하게 윤석열 정부 퇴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는 언론에서는 여전히 거짓말을 국민들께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에 우리 경찰 가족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까지 5년 동안 검찰과 경찰이 서로 대적하는 관계도 아니고 서로 적대시해야 될 관계도 아닌데 양분에서 수사권 독립이다, 수사권 조정이다라는 이유로 검찰과 경찰 싸움을 붙이고 경찰이 국민의 지팡이가 민중의 지팡이가 되어야 할 경찰이 노조를 만들어서 직접 업무를 소홀히 하고 집회 시위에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나라였습니까? 자, 이 댓글 조작 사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무려 10년도 더 지난 일입니다. 2018년 2월에 갑자기 정권 교체되고 2018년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문재인 정권 그리고 당시 이철희 국회의원 그리고 한겨레 신문에서는 갑자기 경찰이 국방, 우리 군 댓글 사건과 마찬가지로 군과 연합하여 대공 분야를 북풍몰이를 하기 위해서 또 정권에 부역하기 위해서 이명박 정권 때 2010년 그즈음에 조현우 청장을 필두로 해서 댓글 작업을 했다. 정권에 부역하는 댓글 조작을 했다라는 전격적인 보도를 하고 갑자기 수사팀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나서 검찰을 동원해서 적폐몰이 수사를 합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경찰이 했던 업무는요, 지금도 하고 있는, 그리고 무려 노무현 정권에서는 아예 매뉴얼로 내보내기까지 했던 각급 정부 부처가 모두 하고 있는 정권에서 하고 있는 정책 홍보 작업의 일환이었습니다. 가짜뉴스가 막 설파되고 있고 인터넷이 막 퍼질 당시에 정권에 대하여 비판적인 여론을 조성하고 가짜뉴스를 살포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방어를 해라라는 노무현 대통령의 지침에 따라서 그쯤부터 각급 정부 부처에서는 실적의 하나로 모든 기관이 적극 대응을 했습니다. 경찰청에서도 경찰청에서 하는 여러 가지 집회, 뭐 민노총 집회를 하는데 이것을 좀 방어하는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이런 집회 시위에 대한 평상적인 업무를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마치 경찰이 시민을 탄압한 것처럼 보도를 하고 또 가짜 댓글을 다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방어를 해라. 그리고 정책 홍보를 홍보라기보다 정책의 가짜뉴스를 바로잡아라 라는 지침에 따라 정상적인 댓글 작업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른바 스폴팀이라고 서울청 내에는 이런 업무를 전담하는 부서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노무현 정권부터 당연히 해오던 업무였었는데 이 업무를 무려 8년이 지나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이 지나 문재인 정권이 탄생하자마자 8년 전에 했던 스폴팀이 사실은 정권 옹호하는, 정책 홍보하는, 정부를 홍보하는 댓글 작업이었다라고 하면서 28만 건을 수사의 대상으로 잡아서 정말 그야말로 마녀사냥을 하고 조리돌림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전격 수사팀이 구성이 됐고 내부 수사를 하고 또 검찰도 수사를 했는데 내부 수사 결과, 1차 수사 결과 특별한 문제가 없는 통상작업이었다라는 게 결론이 났는데 방금 오상종 단장님께서 말씀하셨듯 누군가는 지난 문재인 정권에 잘 보이기 위하여 내부 총질을 하면서 아니다, 이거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는 댓글이었다, 정권 옹호 작업이었다 라고 마음대로 발표를 해버립니다. 당시 이철희 국회의원과 그리고 한겨레 기자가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청와대 지침에 따라 사실상의 하명 수사를 했다라는 정황은 지난 정권 내내 이루어졌던 적폐몰이 수사와 기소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전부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정치 경찰로 유명한 황운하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황운하 국회의원이 지금 국회의원이 되기 직전에 대전청장을 했습니다. 네, 정치경찰로 유명했죠. 그리고 검경 수사권 독립을 줄기차게 외쳤는데 사실상 수사에 1도 모르는 경찰입니다. 제가 이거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대전청장으로 계실 때 제가 여러 번 문제제기도 하고 대전시의원으로서 직접 면담도 했기 때문에 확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사 업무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힘들게 수사관들 어렵게 일하는 수사 업무 부서에 있는 고충도 모르면서 검경 수사권 조정, 검경 수사권 독립, 기소 독점주의를 비판하면서 검찰을 적대시한 그 황운하 국회의원이 지난 정권에서 이루어졌던 조현오 청장에 관한 재판에서 직접 증인으로 나와서 해당 댓글 작업은 아무 문제가 없다, 통상적인 업무였다 라고 심지어 증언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자, 정치경찰 황운하가 국회의원이 되어 그 엄혹한 문재인 정권에서 이루어졌던 재판에 나와서 심지어 아무 문제가 없는 댓글 작업이었다, 통상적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증언까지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현오 청장님은 대법원까지 가서 징역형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자, 사실상 표적 수사였고 사실상 적폐몰이 한 명 죽여서 시범 케이스로 한 명 날리고 경찰을 충견으로 만들겠다라는 지난 정권의 기획이었습니다. 이 기획에 부역한 자들이 경찰 내부에 있다는 게 저는 경찰 가족으로서 너무 화가 납니다. 자, 우리 공무원들, 경찰뿐만이 아니라 공무원들은 정권의 부침을 받지 말고 정권에 따라 휘둘리지 않고 국민의 봉사자로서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국민을 향해서 오직 국민과 공익만을 추구하라고 정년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상을 보장해주는 정년을 보장해주는 이유는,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녹봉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불법적인 정권에 대해서도 저항을 하고 또 함부로 부역하지 말라는 경찰의 본연의 업무를 하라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자, 소극적으로 저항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잘못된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난 문재인 정권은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하는 경찰, 문제 제기를 하는 검찰, 문제 제기를 하는 시민들을 전부 적폐몰이했습니다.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정권에 자, 소극적 저항, 적극적 문제제기는커녕 심지어 자, 스스로 문재인 정권의 개가 되어 충견이 되겠다고 자처하고 개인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자신의 동료와 선배 경찰들을 칼질하는데 앞장섰던 자들이 버젓이 지금 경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 경찰 가족들 많이 계시죠? 내일 아니니까 괜찮아. 뭐 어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아, 알고 싶지 않아. 난 내일만 할래. 오늘 나한테 주어진 업무만 하고 워라밸 지키고, 나 공무원이지만 그냥 우리 MZ세대야. 워라밸 지키고 퇴근하고 저녁 때 동호회 모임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여행 갈 준비하고 이래야지 라고 생각들 하실 텐데, 여러분들도 나중에 다 간부가 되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다 중요한 자리에서 정책 결정권자가 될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성실하게 경찰 본연의 업무만을 했다라는 이유만으로 적폐몰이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서 처벌을 받게 된다면 여러분, 이런 사람들 다시 명예 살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본인들의 일이 될 수도 있고 본인들의 부모님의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언니 오빠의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 명의 억울한 사람들, 지난 정권의 적폐몰이 당해서 억울하게 성실하게 근무했다라는 이유만으로, 경찰 본연의 업무를 했다라는 이유만으로 처벌을 받게 된 우리 조현우 청장님이나 김관진 장관님, 그리고 지금 항소심 판결 선고를 앞두고 있는 정용선 청장님을 비롯한 경찰 가족들, 그리고 지난 정권에서 블랙리스트로 찍혀서 수사와 기소 그리고 재판을 받게 된 많은 우리 공무원들 명예 전부 회복시켜 주셔야 합니다. 네, 정권은 교체했지만 아직 정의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네, 우리 오상종 단장님과 함께 정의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네, 투쟁을 할 것임을 다짐하면서 오늘 제가 하는 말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